합참 이전 비용이 눈덩이처럼 커져가고 있는데 그 당시 인수위 당시는 작년에 1200억 든다고 얘기했었잖아요. 인수위 때.
예.
인수위 판단은 그때 김은혜 수석이 그렇게 얘기했었고 작년에 한덕수 총리는 대정부 질문에서 합참 이전 비용이 1890억 든다고 얘기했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요건 제가 질의했기 때문에.
예, 예.
그리고 또 이번에 보니까 사업 타당성 조사를 하고 난 다음에는 500억이 추가돼서 2393억이 든다라고 하는데 맞습니까?
지금
맞습니까? 아닙니까?
선행 연구한 것 이후에 합참의 추가 요구사항이 있어서 그 반영해서 뭐 2,300억대 판단을 하고 있는데 아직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아직 결정된 것은 아닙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아직 결정된 건 아닌데 합참의 요구인 평시 사항실을 추가하면은 한 2,400억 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현재로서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 2,400억도 합참에서 하는 경계부대, 지원부대, 합참의장 공간, 아파트 이런 게 빠진 겁니다. 본청만 짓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산출도 일반 건물을 기준으로 했더라고요. 군은 방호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벽이라든가 이걸 특수시설로 해야 되는데 일반 건물로 해서 이게 저가로 산정이 됐다라고 제가 분석을 해보니 그래요. 그래서 장관님 요것은 지금 눈덩이처럼 그것까지 포함되면 제가 봤을 때 2,400억이 아니라 3,000억에서 한 5,000억 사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한번 종합 마스터 플랜을 짜서 한 번에 다 산출을 하세요. 본부만 해서 나중에 후배들에게 빚을 지우지 마시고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그 지원부대의 문제는 이제 앞으로 그 수방사가 그 입고하기 때문에 지원부대를 어떻게 운용할 것인가, 어디서 운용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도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결정되면은 그런 것들도 반영시킬 겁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런 거 그걸 종합 패키지로 하란 말이죠.
예. 예.
2,400억 건 그 본청만 가는 거니까 그것만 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복지시설까지 그렇게 해서 해야 될 것 같고.
예.